생각만 해도 기분 좋아지는 향기들. 하지만 코가 막혀 향기를 맡을 수가 없다면?
불편하죠. 코도 이렇게 막히고 일단은 두통 때문에 너무 힘들었어요. 코 막히는 것도 막히는 건데 두통이 너무 심해서 일상생활을 하기가 힘들더라고요. 짜증이 많이 나고.
안 되시는 분들은 입으로 숨 쉬면서 저희들을 정확하게 풀어주고 그다음에 심장은 깨끗한 피로 동그란 부분을 갖다가
우리 몸에 공기를 공급하는 첫 번째 관문 코. 코막힘은 대부분의 코질환에서 나타나는 첫 번째 신호. 가볍게 여기면 큰 코 다친다.
네, 많은 경우에서는 약물 치료로도 충분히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적절한 시기에 적절한 치료를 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만성 부비동염, 물혹을 동반한 만성 부비동염으로 인해서 수술을 하게 되실 수도 있고요. 그것조차도 계속 방치하시게 되면 눈 쪽으로도 가게 되고 심지어는 머리 쪽으로도 갈 수가 있습니다.
감기, 알레르기 비염으로 인한 코막힘에서 코 속에 혹이 있거나 코뼈가 휘어서 생기는 코막힘까지 다양한 원인을 밝혀 생명의 숨길 코를 막힘없이 시원하게 뚫어드립니다.
예, 이제 약간씩 아프고 이제 그랬었는데 축농증 수술하기 전에는 매일 아팠죠.
그런 문제를 좀 원래는 이제 같이 해결할 수도 있었죠. 예. 근데 약간 외비랑 그때 관련이 있어가지고 같이
감기가 심하게 한번 걸린 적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 뒤로 콧물이 굉장히 심하게 나오더니 조금 지나니까 이제 입안에서 농 같은 것이 코 안에서 목 뒤로 넘어가고 냄새가 심하게 나더라고요. 예, 그래서 머리까지 막 이제 매일 아픈 거예요. 불편하죠. 코도 이렇게 막히고 일단은 두통 때문에 너무 힘들었어요. 코 막히는 것도 막히는 건데 두통이 너무 심해서 일상생활을 하기가 힘들더라고요.
이 살도 조금 줄였고요. 반대편 보시면 약간 그때 꽉 막혀있던 부분이 잘 열려있죠? 양쪽이 비슷하게 유지가 되고 있고요. 일단 기능적으로 막히시는 분들이 있고요. 해부학적 이상으로 인해서 막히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기능적으로 막히는 것들의 대표적인 것들이 이제 감염으로 인해서 감기나 이런 다른 이런 감염 질환으로 인해서 코가 붓게 돼가지고 막히는 단순한 막힘을 비롯해서 가장 또 흔한 것 중에 하나인 알레르기 비염으로 인해서 막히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해부학적 이상으로 인해서 생긴 것들은 대표적인 것들이 이제 비중격 만곡증이라고 코뼈가 휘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외비도 같이 동시에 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치거나 보통 이래서 많이 생기시는데 외비가 휨으로 인해서 가운데 있는 기둥인 비중격이 같이 휘게 되는 경우가 많고요. 물론 겉에가 휘지도 않고 다친 적이 없으신 분들도 비중격이 휘어 있어가지고 막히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또 알레르기 증상이 있거나 이러시면
갑상선은 특별히 심한 문제는 없고요. 그래서
예, 일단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 이제 내시경을 통해서 코 안의 구조를 살펴보는 겁니다. 눈으로 같이 확인하시면서 그 비강의 구조에 이상이 있는지, 비중격이 휘어 있는지, 하비갑개가 비후가 돼 있는지 그걸 간단하게 보실 수 있고요. 물론 그 비강만 보는 게 아니고 그 안쪽에도 문제가 있는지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그 다음으로 CT나 엑스레이를 통해서 그 안쪽의 구조를 갖다 또 파악해야 됩니다. 그 외에 또 기능적으로 문제가 있는 게 의심이 되는 경우 알레르기 검사, 피검사나 피부 반응 검사를 통해서 알레르기가 양성인지 음성인지를 통해서 추가적인 약이 필요한지 또 확인을 해야 됩니다.
네. 숨 참으세요. 음향 비강통기도 검사는요, 코에 초음파를 쏘게 됨으로써 돌아오는 음파를 마이크로 감지해서 비강의 크기나 점막이 얼마나 부어있는지 파악하고 코막힘의 정도를 체크하게 되며 수술 전후에 가장 개선 여부로서 가장 중요한 검사입니다.
아직까지는 뭐 크게 불나갔던 일이 있었습니까? 근데 수술하고 나서
오랫동안 입으로 숨 쉬셨기 때문에 얼굴 형태도 사실 좀 많이 변형이 되셨을 거예요.
입으로 항상 숨을 쉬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약간 그 코로 숨을 쉬어야 정상인데 그 저도 몰랐는데 그 중이염 때문에 병원을 찾아왔다가 코 한쪽이 이렇게 그 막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쪽이 막혀 있으니까 이제 코로 숨쉬기가 어려우니까 이제 자꾸 이제 입으로 숨 쉬는 현상이 일어났었습니다.
코로 숨 쉬는 게 안 되시는 분들은 입으로 숨 쉬면서 점점 내려오니까 더 악화되고, 그러면 심장은 깨끗한 피를 못 보내니까 보시면 근데 코가 다른 분에 비해서 상당히 좀 좁으세요. 그래서 환자분이 처음 오셨을 때는 입으로 숨 쉬는 그 증상인 구호흡 증상이 되게 심하셨어요. 코로 일단 숨을 원활하게 쉴 수가 없었기 때문에 계속 입으로만 숨을 쉬셨어요. 그래서 코로 숨을 못 쉬시는 것도 문제긴 하지만 입으로만 계속 숨을 쉬게 되면 얼굴 형태도 변형이 오게 돼요. 그래서 장기간 입으로 숨을 쉬게 되면 입 안, 얼굴도 변할 뿐만 아니라 입 안 구조도 점점 점점 좁아지고 처지고 그렇게 돼요. 그래서 사실 코 숨 못 쉬시는 것뿐만 아니라 그런 걸로 인해서 합병증인 그 무호흡 증상이, 수면무호흡 증상이 생길 가능성이 되게 높았습니다. 그게 아니라서 좀 줄일 필요가 있고, 물론 처음부터 수술로 줄이는 건 아니고 약물 치료를 해서 충분한 약물 치료를 해가지고 사이즈를 줄인다든지 그런 식으로 안 되면 내시경을 수술적 치료가 필요해요.
코가 막히시면 무조건 비염이라고 생각하셔서 그냥 약을 드시거나 그런 경우가 많은데요. 정확한 내 기능적인 문제가 뭔지 아니면 해부학적 문제가 동반되어 있지는 않은지 정확히 진단을 받으셔서 조기에 치료를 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조기에 치료를 통해서 쉽게 날 수 있는 것을 방치하시다가는 눈이나 코로, 머리로 가게 되는 그런 큰 합병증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반드시 가까운 전문의를 찾으셔서 정확한 진단을 받으시는 게 필요하겠습니다.